안녕하세요. 작가 김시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십이 년 동안 일만 권의 독서를 했잖아요. 제 인생을 바꾼 책 열 권을 뽑아봤습니다. 어, 제가 책을 소개하기 전에 잠깐 제가 책을 왜 읽었는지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정말 인생이 막막할 때가 많죠. 그럴 때 등불이 되어줬어요. 등불 하면은 굉장히 추상적으로 들릴 수도 있는데 제 인생의 길잡이가 되어주고 어떤 날은 친구가 되어주고 어떤 날은 선생님이 되어준 그런 책이에요. 열 권을 뽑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도 한번 뽑아봤습니다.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인생책 베스트 텐 중에 첫 번째 책은요, 바로 손자병법입니다. 손자병법은요, 너무너무 가치가 있는 책이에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경영, 리더십, 전략, 전술, 처세 이 다섯 가지 중에 하나라도 필요 없는 분이 없으실 거예요. 그 정도로 이 손자병법은 경영, 리더십, 전략, 전술, 처세에 관한 거의 교과서 같은 책입니다. 이 책은 뭐 병법 하면은 막 죽이고 싸우고 이런 얘기가 전혀 아니에요. 전략에 관한 이야기예요. 그런 인생의 위기 속에서 어떻게 하면 인생의 위기를 타파할 수 있느냐. 특히 사회생활을 해보신 분이라면 정말 폭풍 공감할 만한 내용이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손자병법은 여러 출판사에서 출간이 됐어요. 그런데 저는 책세상에서 나온 손자병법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책세상에서 나온 손자병법이 너무 무겁고 그렇다면 오백이십사 페이지거든요. 핸드북으로 홍익출판사에서 나온 작은 손자병법도 있습니다. 인생책 베스트 텐 중에 두 번째 책은요, 바로 정민 교수님의 미쳐야 미친다예요. 아, 이 책은 정말 내가 독서에 빠지고 싶다, 정말 공부를 해보고 싶다, 미친 듯이 독서에 빠지고 싶다, 이럴 때 정말 효과가 큰 책입니다. 이 책을 읽자마자 엄청나게 독서를 열심히 하고 싶어집니다. 세 번째 책은요, 바로 괴테의 파우스트예요. 괴테의 파우스트는 굉장히 유명한 고전이잖아요. 그래서 제목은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어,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보신 분은 굉장히 드물 거예요. 그런데 읽어볼 만한 가치가 정말 있습니다. 예술을 하시는 분, 창조적인 직업을 가지신 분은 이 파우스트라는 이야기에 폭풍 공감을 하실 거예요. 사실 이 책은 괴테 본인의 이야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책은요, 사전 지식이 조금 필요해요. 괴테에 대한 사전 지식, 그리고 괴테가 살았던 시대에 대한 사전 지식, 그리고 괴테가 문학사에서 갖는 의미, 이런 걸 미리 좀 찾아보시고 읽는 게 수월할 것 같아요. 사전 지식 없이 이 책만 읽으면 어렵다는 얘기를 제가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책은 사전 지식을 조금 검색을 해보시고 난 후에 읽는 걸 추천합니다. 제 인생을 바꾼 책 네 번째는요, 바로 소크라테스의 변론입니다. 제 인생은요, 소크라테스의 변론을 읽기 전과 소크라테스의 변론을 읽은 후로 나뉩니다. 제 인생과 제 사고방식에 너무나 큰 영향을 준 책이 바로 소크라테스의 변론이에요. 근데 소크라테스의 변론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책도 사전 지식 없이 덜컥 읽으면 어려울 수 있으니까요. 소크라테스가 누구인지, 이 책을 쓴 플라톤은 누구인지, 소크라테스가 왜 세계 사 대 성인 중에 한 명인지 검색을 먼저 하고 난 후에 읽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이버 사고혁신연구소 카페에요, 소크라테스 변론에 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어요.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섯 번째 책은요, 바로 제로투원입니다. 이 책은 손자병법하고 같이 읽으면 굉장히 좋을 책이에요. 아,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손자병법 홍익출판사의 그 문고본 이겁니다. 어, 작아서 굉장히 들고 다니기 쉬워요. 이 두 권을 같이 읽게 된다면 정말 재밌을 거예요. 이 제로투원의 저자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면요. 여러분 페이팔 아시죠? 이 페이팔의 공동 창업자 피터 틸이 쓴 책입니다. 비즈니스 전략에 관한 최고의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책은요, 정말 현대인의 필독서예요. 반드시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제 인생을 바꾼 책 여섯 번째 책은요, 바로 라셀라스입니다. 어, 이 책은 그다지 많이 알려지지가 않았어요. 굉장히 훌륭한 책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많이 읽으신 분들이 없더라고요. 그런데 이 책도 사전 지식이 조금 필요한 책이에요. 어, 이 책의 저자는요, 새뮤엘 존슨이라는 사람인데요. 이 새뮤엘 존슨이라는 사람은 천칠백사십칠 년에 세계 최초로 영어 사전을 집필한 사람입니다. 그가 쓴 책 중에 장편문학은 이 라셀라스 한 권인데요. 모든 걸 다 가진 사람입니다. 모든 걸 다 가진 사람은 과연 행복할까요? 인간에게 행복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인간이 찾는 행복의 의미에서 우리가 한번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될 만한 강력 추천책입니다. 그 일곱 번째 책은요, 바로 맹자입니다.
어, 이런 질문 하시는 분 많을 거예요. 왜 논어가 아니라 맹자예요? 논어보다는 맹자가 훨씬 깊숙이 내리꽂히는 책이었습니다. 맹자는 공자보다 백 년 후의 사람이에요. 하지만 맹자는 공자의 제자를 자처하면서 유학의 뼈대를 만든 사람입니다. 정말 구구절절 주옥 같은 문장이 가득합니다. 저는 이 책을 읽고 나서 세상 만물을 보는 관점이 약간 달라졌어요. 그만큼 저에게 많은 영향을 준 책이에요. 항상 자신을 돌아보는 성찰의 시간을 갖도록 만드는 책이 바로 맹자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꼭 추천해드리고 싶은 책 여덟 번째는요, 바로 밤의 도서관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작가를 꼽으라면 알베르토 망구엘을 빼놓을 수가 없겠는데요. 저는 알베르토 망구엘의 모든 작품을 사랑하지만 그 중에서도 밤의 도서관이 최고라고 생각해요. 이 책은요, 어떻게 보면은 저의 취향을 저격한 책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마음껏 상상하고 꿈을 꿀 수 있는 자유로운 공간이 어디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도서관이라고 생각해요. 그 도서관에 대한 로망을 엄청나게 증폭시켜줄 책이 바로 이 밤의 도서관이라는 책입니다. 이런 책은 정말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아홉 번째 책은요, 저의 인생의 행로를 바꿔준 책이 있습니다. 말로만 맨날 작가가 목표라고 했는데요, 정말 그 작가라는 목표를 단숨에 이루게 해준 책이 있었어요. 바로 린치핀입니다. 이 책은요, 절판됐어요. 온라인에도 없고요, 오프라인에도 없습니다. 전자책도 없습니다. 이 책을 만약 중고서점에 팔고 있다면 당장 구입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제가 이 책을 왜 인생책으로 꼽는지 이 책을 읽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 책에 관한 리뷰는요, 네이버 사고혁신연구소 카페에도 많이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인생책 대방출의 시간 열 번째 책은요, 바로 일터의 현자입니다. 어, 이 책은 출간된 지 얼마 안 된 책이에요. 이 책의 저자가 굉장히 흥미로운데요. 저자는 호텔 비즈니스 업계의 히어로 같은 존재였어요. 그런데 이 저자가 오십이 세에 에어비앤비의 인턴으로 입사하게 됩니다. 오십 세가 넘으면 어떤 역할이 주어질까요? 지금 이 시대에 읽어야 할 필독서가 바로 저는 일터의 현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제 인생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준 책들을 여러분들과 같이 읽고 싶었어요. 기회가 된다면 장르별 인생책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싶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